요거 두유 그릭 요거트에 제가 콜드브루하고 초코잼을 조금 넣어가지고 카페 모카 그릭 요거트로 한번 탄생시켜봤습니다. 요거 부어서 같이 섞어 먹으려고요. 저는 퇴근하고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며칠 동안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점심은 가볍게 요거트 먹어주고 운동하고 또 집 가서 밥 먹으려고 합니다.
들고 삼 초 하나 둘, 그 시선 약간 카메라 보듯이 어 어깨 내리고 다섯 여섯.
오랜만에 퇴근하고 혜화로 넘어갑니다. 오늘 혜화에 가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하염.
저희는 오늘 혜화에 왔고요. 오늘 <laughs> 누구?
해와 여신.
너? <laughs> 오늘 박서준이 하는 식당이 이 근처에 있다고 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박서준이랑 지인이에요.
아, 완전 지인이죠.
어, 완전 양동생.
완전, 어, 완전 친한 오빠예요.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갱상도 사람이라 가지고 갱상도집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여기가 사실 혜화 동화 사장님이랑 같은 사장님이랍니다.
이상한 걸 다 켜놨네 내가. 무슨 액션 모드를 켜놨네.
안녕하세요. 이거는 그냥 주는 거지. 예뻐서 주는 건가 우리? 미녀여서?
네가 오늘 팀 모드가 있잖아.
간바지 수육이래요. 간을 받치고 있는 살.
간, 간을 받치고 있는 살이라서 간바지 수육.
어.
아 근데 미안해. 근데 이- 여기서는 사투리 좀 더 심한 좀 양해 부탁드려. 그건 어쩔 수 없어.
동화랑은 아예 다른 느낌이야?
어, 어. 동화는 완전 진짜 그 젊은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메뉴들로 갖춰진 혜화역에 있는 술집이고 <laughs> 갱상도 집은 갱상도 기반으로 맛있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응, 진짜 맛있어. 음. 음. 이 차로 달려보자.
근데 이렇게 코스로 먹으니까 좋다.
그치?
근데 그래봤자 우리 지금 두 번째밖에 안 됐어. 아직 그러면
비빔당면인데 일단 일단 이까지 말하고.
이거 시키려고 했는데 어떡해.
우와.
왜 우리한테 이렇게 잘해줘요?
아,
입에 김 묻었어.
어, 진짜 묻었어, 근데. 이게 비빔당면.
응. 비빔당면. 파전이랑 같이 바리에이션 한 거 어때?
아씨.
괜찮지?
드니씨.
머리 써. 그래 머리 정리해.
이게 맞아? 야!
먹은 좀 니랑 똑같아졌어, 머리가.
복제인간. 안녕. 번창하세요 사장님. 여기서 웃으면서 미소천사처럼 해주세요.
아픈 모습 보여줬어, 시청자.
<laughs> 와 진짜 이걸 사람들이 알아야
안녕하세요.
아니, 거의 약간
텐데.
안녕하세요.
무한도전에 임하는
어.
어, 그니까.
유재석의 마인드인데, 지금?
성현 씨는 다른 친구들이랑 같은 장소에서 밥을 먹다가 합류해가지고 다 같이 카페로 갑니다 이제.
야, 카메라가 있으면 말을 해줘. 나쁜 모습 보여줄 수 없잖아, 팬들한테.
<laughs> 얘 장염 걸렸어요.
아, 괜찮아요, 여러분.
김민지 쫄?
아니야.
김민지 쫄?
아, 나 요즘에 진짜 두 잔 마시잖아, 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촬영에 가려고 하는데요. 무슨 촬영하냐면 이제 밈여고 굿즈 샘플이 나와가지고 그거 상세 페이지에 들어갈 샘플 같은 거 촬영하고 그 다음에 릴스 좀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운동을 가야 되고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중국 원 공모전 <laughs> 그거 해가지고 일 등 상품 맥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전 세상을 너무 쉽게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하면은 내가 다 될 줄 아는 경향이 있거든요. <laughs> 살짝 근자감, 근자감이라고 하죠. 어쨌든 제가 너무 쉽게 봤습니다. 저는 아예 수상 목록에도 없었고요. 그래가지고 내 돈 내산 맥북을 해야 됩니다. 제 노트북이 진짜 어제 편집하는데도 한 세 번을 꺼지는 거예요. 와 이제 진짜로 이게 감당이 안 되는구나, 못할 때가 왔다 해가지고 진짜 딱 오늘 시간 될 때 안 사면 못 살 것 같아가지고 운동 끝나고 잠시 애플스토어 가가지고 바로 직접 맥북을 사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아는 동생이랑 같이 가가지고 사양까지 다 구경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뭘 살지는 정하기는 했어요. 뭔가 공짜로 받는다고 <laughs> 생각했었는데 내 돈 써야 된다니까 살짝쿵 아 싼 거 살까 그냥 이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영상 작업이 제 주 업무기도 하니까 조금 돈을 투자하자 해가지고 무이자 할부 얼마까지 되는지 확인한 다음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번에는 수박 주스를 시켰습니다. 저번에 바질 토마토 에이드 먹었거든요. 이 수박 주스 정말 우와. 어. 맛이 어때? 맛있어. <laughs> 전 이제 모든 촬영을 마치고 할 일 하고 운동을 하러 가고 있고요. 운동하는 데가 송파라가지고 잠실의 애플 스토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뻗어주면서 그 어머어머어머어머 센코어로 올라왔어. 가슴 들고 여덟, 아홉, 열. 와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무 시원하다. 저는 애플 스토어에 왔고요. 이미 정해둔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중에서도 피디 친구들이 많은데 두 가지에서 고민하다가 한 가지로 딱 정했거든요. 바로 사볼게요. 하, 진짜 너무 고민되는데.
블랙은 확실히 좀 그냥 패드나 아이폰 같은 경우가 다 실버 재질이다 계열이다 보니까.
아. 오늘 일단 맥북을 샀습니다. 무엇을 샀는지는 제가 여기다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재밌는 스토리. 이제 이거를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신용카드를 쓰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제 신용카드가 마일리지가 적립되기도 하고, 그리고 신용카드라면 할부로 끊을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할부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신용카드를 쓰려고 했는데 제가 삼성페이를 쓰다 보니까 실물카드를 잘 안 들고 다녀요. 아무 생각 없이 삼성페이를 결제하려고 했는데 어? 삼성페이 지원이 안 된대요. 그래서 어, 요즘에 삼성페이가 안 되는 데가 있네? 알고 보니까 애플이잖아요. 애플인데 당연히 삼성페이가 될 리가 없지. 어떻게 결제했냐면 제 주머니에 버스카드가 있었어요. 제 케이뱅크 쓰는데 교통카드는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허겁지겁 돈을 옮겨가지고 그걸로 먼저 결제하고, 내일 또 제가 저녁에 운동을 가기 때문에 결제 수단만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맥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거 언박싱도 내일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되게 많이 왔거든요. 비에 관련된 세 가지 명언? 조언? 그런 게 있는데, 첫 번째, 비가 올 때 결혼을 하면 잘 산다. 두 번째, 비가 올 때 이사를 하면 잘 산다. 세 번째, 비가 올 때 맥북을 사면 편집이 잘 된다. 제가 생각보다 기계에 관심이 진짜 없고 바꾸는 걸 되게 귀찮아요. 싫은 것보다는 귀찮은 게 커요. 그거에 적응을 해야 되잖아. 적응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요렇게 제육덮밥 비빔밥.
You had a week, Terrence. <laughs> Anyway, it's a new program designed to make. And Mister Fuzzy Sideburns here.
Hello? The John used to love as a kid, huh? Uh, mostly John was his But I bring cookie and you don't even remind me one time, huh?
Three times.
Where's the John?
He's not here yet.
Huh.
Kimchi's. <laughs> What's happening?
Just ordering the new signage. What's happening with you?
Oh, the usual working.
땀 흘리는 여자. 저는 이제 운동 끝나고 다시 잠실 애플 스토어로 갑니다. 오늘 결제수단 변경해서 카드 할부로 맛있게 바꾸고, 그리고 이제 완벽히 제 것이 되는 거죠. 원래도 제 것이었지만 뭔가 카드까지 바꿔야지 완전히 제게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unboxing을 참고 있었거든요. 아니 날씨도 시원하고 해가지고 슬슬 걸어가려고요. 비가 그쳐서 그런지 날씨가 진짜 시원해요. 그리고 목말라가지고 제로콜라 마시려고 편의점 들어왔는데 마운틴듀 제로가 나온 거예요. 제 진짜 최애가 마운틴듀였는데 이게 제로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끊은 지 한참 됐었거든요. 너무 반가워가지고 바로 get했습니다. 인스타에서 요즘에 쯔란 윙봉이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진짜 쯔란 윙봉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진짜 솔직히 운동 끝나고 와서 쯔란 윙봉 먹으려고 했어. 근데 꼭 참고 그냥 쉐이크 먹겠습니다. 어젯밤에 진짜 간단히 먹고 잤잖아요. 아침에 고기에다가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참았습니다.
신규 약속이 됐었죠. 그래서 이제 장기 플랜을
어? 뭐야? 이거 뭐야? 물에 적셔서 쓰는 건가? 에?
근데 이게 영향이 좀
Rice paper로 감싸기 실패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맛있겠죠?
Dunzo, none like an end of day trunk lunk. Well, you.
I would like to say something wrong to date someone at work.
I'm glad you said that. How do you feel about dancing horses? Because I. Stacy, do you like horse dance theater?
Can I have both tickets? This is the first time we all eat together in a fish.
Yeah. Won't be the problem.
I thought maybe we could grab a drink.
Yeah, I got some beers here.
Yeah, yeah, we could.
thirty-seven percent.
Mm, yeah, sounds good. I'm sure this happens all the time. Hello? Okay, just stay calm.
맥북 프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안 무겁진 않구나. 와, 근데 확실히 진짜 십사 인치가 작긴 작다. 요거는 충전기, 룽전기. 니오, 니오. 저도, 저도 이제 맥북이 생겨서 당당히 카페 가서 편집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야, 예쁘다. 적응하기 귀찮다. 양가 감정. 이야, 니오. 안녕하세요. 맥북 있는 여자예요, 이제. <laughs> 삼 개월 할부예요. 밥 먹고 빈현준에서 수다 떨다가 제가 쥬라기 공원 보려고 했는데 쥬라기 공원이 삼십칠 석이 있는데 저밖에 예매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빈현주가 같이 봐준대 해가지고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반려견 테마파크에서 즐겨보세요. 의성.
판타스텔 토스 콜렉션 카사카의 통일.
무슨 의미야 그거는?
자막에 완전 에겐에겐해.
판타스텔 카운트 극한의 내부 직성을 가진
왜 애견애견해?
무서워하니까.
토스맥 슈프로.
제가 그 쥬라기 월드 시절부터는 그거를 영화관에서 항상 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쥬라기 시리즈가 개봉을 하면은 영화관에서 봐야 된다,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솔직히 이게 시리즈가 연재될수록 그게 뭔가 맛이 좀 떨어지잖아요. 요번 거 진짜 기대 안 하고 봤거든요. 솔직히 이제 나올 만큼 나왔다고 생각해서 기대 안 하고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영화 볼 거 찾으신다면은 가볍게 보기 너무 좋으니까 강추드립니다.